존디어만한 것은 없다. 1837년 설립된 존디어 트랙터가 세계 농기계 1위의 기업이 된 것은 존디어만의 차별화된 기술력과 180년 이상의 고객 만족을 위한 차별화된 노하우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존디어 제품은 전 세계 어느 곳에서나 만날 수 있으며 누구나 인정하는 글로벌 기업입니다. 국제종합기계는 1987년 존디어사와 대한민국 최초의 기술 제휴로 국내에서 유일하게 존디어 트랙터를 공급하기 시작하였습니다. 존디어 1550 트랙터를 첫 공급으로 시작한 국제종합기계는 국내에서 존디어를 1만 대 이상 판매할 정도로 인기가 최고였습니다. 국제종합기계는 그 이후에도 6100 시리즈와 6020과 6030, 7020과 7030, 현재는 6M과 6R 시리즈까지 다양한 마력대를 통한 국내 최다 라인업으로 제품을 공급하고 있습니다. 특히 전국 8도 지점에 존디어 전담반을 갖추어 고객들에게 신속하고 차별화된 최고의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제 국제종합기계와 존디어사는 30년 이상의 공급 파트너로 새롭게 도약합니다. 대한민국의 드넓은 대지에는 언제나 국제종합기계의 존디어 트랙터가 있습니다. 고객들은 국제 존디어 트랙터를 통해 대한민국의 광활한 농지를 빠르고 편리하게 작업합니다.
존디어 매력은 PTO 출력이죠. 다른 국산 기종은 지금 PTO 출력이 홍보하는 것에 비해서 한 30% 출력이 떨어지고, 존디어 같은 경우는 출력이 변함이 없어요. 지금 제가 쓰고 있는 기계 한 14년을 쓰고 있는데도 PTO 출력만큼은 자부하고 있습니다.
1987년 제가 국제에서 존디어 트랙터를 처음 봤을 때, 야, 작품이다. 무서웠지. 솔직히 감탄했습니다. 그때 그 시절에 그만큼의 힘과 성능이 되는 트랙터가 전혀 없었거든요. 국제와 존디어 간의 파트너 인연은 큰 행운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도 존디어와 함께한 인연이 벌써 30년이 넘었는데요. 국제종합기계 서비스 기사들의 존디어 AS만큼은 국내와 아시아를 통틀어 최고라고 자부합니다.
앞으로도 국제 존디어는 전국 8도의 존디어 전담반과 차별화된 AS 서비스를 고객들에게 꾸준히 제공할 것입니다. 국제 존디어 베스트!
대한민국 대표 농기계 기업 국제종합기계와 존디어는 함께 성장했습니다. 어느덧 30년. 국제종합기계 고객들의 존디어 만족도는 최고입니다. 국제종합기계는 앞으로도 존디어사와 영원한 파트너로 함께 성장할 것입니다.